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을 찾아드리는 땅삼춘TV의 대표 공인중개사 김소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추천드리는 매물은요, 제주 서귀포시 남쪽에 위치한 남원읍에 와 있습니다. 남원읍 태흥리라는 곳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이제 입지가 남쪽을 바라보게 이렇게 신축이 되어 있는 단독주택 단지가 제법 크게 자리 잡은 그런 곳에 와 있습니다. 단지는 약 100여 세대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일단은 요 집이 되겠는데 대지 평수는 한 121평 정도 되고 건평은 1, 2층 합쳐서 29평으로 신축이 된 4년차 주택입니다. 신축한 지가 얼마 안 되어 있기 때문에 한 4년이라 하더라도 세컨하우스로 지금 사용하고 있어서 사용량도 적고 거의 신축급이라고 보셔도 과언이 아닙니다. 도예지에 계신 분들이 이제 제주에 오시면서 주택을 많이 찾으시는데, 요즘 워낙 건축 단가도 비싸고 공사비가 비싸서 꺼려하시는 부분이 많거든요. 네, 요 주택은 지금 매매가가 3억 2천에, 급매가 3억 2천에 나온 매물이 되겠고요. 외지에 계신 분들이 주택을 매입하시는 꺼린 이유가 육지에 가지고 계시는 주택을 가지고 계시고 또 주택을 매입하시면은 뭐 중과세, 양도세 중과세랄지 뭐 이런 거로 염려를 하셔서 구입을 꺼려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 주택은 이제 조세특례로 올해 2025년 12월 30일까지 주택을 구입을 하시게 되면 읍면 지역의 공시지가 3억 미만의 주택이기 때문에 양도세 계산할 시 주택세에서 빼주는 그런 혜택이 있는 집입니다. 그러니까 주택수에 안 들어간다는 얘기죠. 주택수에 제외가 되고, 지금 남향이고 옥상에 올라가시면 2층 테라스에 올라가시면 먼 바다도 조망이 가능하고 바다까지 차량으로 한 5분 정도면 도달할 수 있는 길이고, 일주도로에서도 약 1km 정도만 들어오면은 아늑하게 자리 잡은 그런 단독주택 단지이기 때문에 오늘 주변 살펴보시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내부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들어갈까요? 주택 단지로 들어오는 출입구가 되겠고요. 이쪽으로 들어와서 해당 세대의 전면이 되겠습니다. 네, 제주 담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대지 면적이 121평이기 때문에 뭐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작은 평수는 아닙니다. 아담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의 방수는 1층에 방 하나, 2층에 방 두 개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우측 방향으로 거실의 모습이 보입니다. 거실 통창으로 보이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주방의 모습이 되겠고요. 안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 소유주는 지금 현재 이 주택을 세컨하우스로 잠깐 잠깐 사용하는 집이어서 뭐 살림살이는 이렇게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게스트룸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이분은 거실에다 침대를 배치한 그런 모습이 되겠고요. 1층에 화장실, 공용 화장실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주도에는 주방 옆에 물부엌이라고 일명 그렇게 얘기하는데 물부엌의 필요성이 있기는 합니다. 허드레한 게 많기 때문에 물부엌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세탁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정원 바깥으로 나가는 문이 설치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보일러실도 같이 겸해서 되어 있고요. 자, 1층의 모습이고요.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계단 밑에 창고가 설치된 모습이 보이고요. 뭐 허드레한 거는 이쪽으로 보관하시면 될 듯 하고요. 네, 몰바우 자재로 시공된 2층 계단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중간창에서 환기할 수 있는 창이 나와 있고요. 2층으로 올라와서 방 2개, 욕실 하나, 그리고 야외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는 그런 배치가 되겠습니다. 방이 되겠고요. 이분은 이제 업무용으로 쓰시는 것 같은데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서재방으로 활용하는 것 같습니다. 이쪽은 안방인 것 같습니다. 2층에 배치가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침대가 놓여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 욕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욕실은 환기가 될 수 있도록 창이 나 있고 샤워 시설과 세면대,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집은 이제 단독주택이기 때문에 이제 2층의 야외 테라스가 장점인데요. 야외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세컨하우스로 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그런 상황입니다. 단독주택이고 먼 바다가 조망은 됩니다만 조금 머네요. 바다는. 2층의 발코니 테라스는 굉장히 넓어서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테이블 놓고 고기 구워 먹어도 좋을 공간이 <laughs> 확보가 되어 있네요. 다른 집 보니까 여기 계단을 놔서 평슬라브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게 그렇게 설치한 집도 있던데 뭐 그런 이용도 가능하겠습니다. 네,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네, 2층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본 영상 보시고 좀 세부적인 상담을 원하시거나 계약을 원하시는 고객님 계시면 저희 땅삼촌TV 김 소장한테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계약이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